이천이십사 년 시월 재정회계법인 나철호 대표가 대전, 부산, 서울에서 릴레이로 개최한 상속을 지금 준비하라 저자 강연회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. 최근 부동산 세제와 상속증여 절세 전략이라는 주제로 매년 서울에서만 열렸던 이 강연회를 올해는 전국에서 늘어나고 있는 상속증여 고객의 니즈를 반영해 지방에서도 개최했습니다. 시월 십일일 대전 디씨씨에서의 강연과 십팔 일 부산 벡스코에서의 강연은 재정회계법인과 상속증여 업무협약을 맺은 금강회계법인, 안경회계법인이 각각 공동주최자로 나섰습니다.
상속재산 십억만 넘어도 상속세가 나옵니다. 근데 배우자가 돌아가는 순간, 홀아버지, 홀어머니가 된 순간에는 오억으로 줍니다. 배우자 단독 상속인 경우에는 칠억으로 줍니다. 상속세 결코 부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다는 겁니다.
나철호 대표는 상속증여세는 더 이상 부자들만의 세금이 아니라는 사실을 강조했는데, 이십육 일 서울 코엑스 강연의 축사를 맡은 한국공인회계사 감사반 연합회 백동관 회장 역시 이러한 시점에서 열리는 나 대표의 강연이 큰 의미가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
일반 중산층도 상속증여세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. 아, 이런 시점에서 기업과 납세자를 위해 본 강연회를 개최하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경제 분야 스테디셀러인 나철호 대표의 상속을 지금 준비하라 저자 강연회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매년 열리고 있으며 내년에도 역시 개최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재정뉴스 강성민 회계사였습니다.